샬롬. 이제 대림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 계속 하루 한 장 마태복음 하고 있는데 이번 주에 이제 크리스마스 이십오일 성탄절이 있습니다. 어, 이십육일까지 어, 우리 하루 한 장씩 마태복음 이십팔 장까지 읽고 특별히 그 주요 구절 어, 한 절씩 적는 부분은 적은 것을 꼭 사진으로 찍어서 어, 담임 선생님이나 저에게 보내주시면 어, 인증하면 또 선물도 주어지니까 꼭 어, 이번 주 토요일이나 주일까지 어, 인증샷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어, 두 번째 광고는 어, 계속 온라인으로 우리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십칠일까지는 일단 확정이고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 이후의 상황은 또 다시 우리 친구들에게 전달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어, 우리 친구들 어, 이번 연말 선물과 어, 또 작은 카드를 우리 친구들에게 전달해 주려고 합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시작할 테니까 전사님이 미리 좀 연락해서 시간 약속을 좀 잡으면 우리 친구들 어, 꼭 연락 잘 받아주길 바라고, 어, 혹시나 코로나 때문에 나는 조금 힘들다 그러는 친구들은 어, 전사님의 부담, 부담 없이 이야기해주면 전사님이 집 문 앞이나 아니면 우편함에 넣어주고 갈 테니까 어, 전사님 연락만 꼭 잘 받아주길 바래요. 그러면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또 오늘 주님 하나님 한분 바라보시면서 우리 예배의 자리 가운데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구유 안에 누이신 어린아기 예수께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찬송 부르자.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저 천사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이 광활한 천지에 울리어라. 주 하나님 앞에 내 영광을 돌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거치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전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필생즉사 사필즉생입니다. 혹시 이 말이 어디서 나온지 아나요? 어, 바로 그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에 나오는 말입니다. 명량해전을 앞두고 병사들에게 한 말인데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싸움에 있어 죽고자 하면 반드시 살고 살고자 하면 반드시 죽는다 입니다. 어, 정말 비장한 말인데 어, 이 말을 한 후에 이어진 그 명량해전 전투가 있는데 어, 이 명량해전 전투를 우리 영화로 잠깐 같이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기라저는 특가라.
뭐야?
あやっちらみなともに死のうというつもりなのか。
버텨라 제발 환옥선아.
충파다. 군산이 부활했어. 군산이 부활했다. 군산이 부활했다. 군산이 부활했다.
あれがまさか奴の戦術だったのか。
적들이 도망간다. 적들이 도망가.
李舜臣、退却だ。
배를 돌려라. 마침 물살도 다시 돌아섰으니.
음. 어, 영화 일부분 잘 봤나요? 어, 정말 비장하고 정말 통쾌한 승리가 너무 기분 좋지 않나요? 어, 그런데 이 영상 초반부를 보면 어, 그 충파라고 해서 이제 적의 배에 그대로 쾅 부딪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 그런데 일본군의 배가 어, 더 큰 충격을 받아서 이제 일본군의 배는 침몰하게 되고 어, 이제 이순신 장군이 이끄는 그 해군이 승리하긴 하지만 사실 어, 그 충파를 할 때 충돌로 인해서 한국 병사들도 어, 그 조선의 병사들도 여러 부상들을 장, 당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 많이 아플 테고 분명히 아무런 피해가 없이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어, 큰 피해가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들의 목숨까지도 내어놓을 수 있는 어, 그것들을 감수하고라도, 그것들을 감당하고라도 어, 이 충돌을, 충파를, 충파 작전을 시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죽고자 하면 반드시 살고, 살고자 하면 반드시 죽는다는 이 필생즉사, 사, 사필즉생인 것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중에도 어, 이 필생즉사, 사필즉생과 비슷한 말씀이 나옵니다. 혹시 몇 절인지 아나요? 어, 십이 장 이십오 절입니다. 전사님이 다시 한번 읽어줄게요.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전하리라. 그러니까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오히려 잃어버리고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세상은 이것과 반대입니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라고 합니다. 너의 건강을 위해서 살아. 너의 미래를 위해서 돈을 모아라. 열심히 공부해라. 이렇게 자기 생명을 위한 일들에 너의 목숨과 시간을 모든 것을 걸어서 열심히 살라고 말합니다. 이것들을 열심히 하고 성실하게 살아야 되는 것은 맞지만 이것에 우리의 목숨을 걸고 살아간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살라고 말하냐? 그 앞절에 나옵니다. 이십사 절인데 이렇게 나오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 한 알의 밀알이 그대로 있으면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밀알이 죽으면 싹을 틔우고 자라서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 씨앗이 죽고 자기를 좀 희생하고 내 것들을 조금 내려놓을 때 하나님 나라의 열매들이 나의 삶을 통해서 맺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혹시 우리 친구들 그 골목식당 본 친구 있나요? 백종원의 골목식당? 어, 그 골목식당 중에 그 인상 깊은 어, 사장님 한 분이 있었습니다. 어, 연돈이라고 돈가스집 사장님이었는데 어, 이 사장님의 정확한 워딩은 기억이 안 나지만 이 사장님이 돈가스를 만들면서도 정말 철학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했던 말이 자기가 더 수고하고 고생하면 내 고객들이 더 맛있는 돈가스를 먹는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돈가스를 그냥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돈가스를 계속 망치 같은 걸로 두드려 가지고 연하게 필수록 고기의 질이 더 좋아지고 고객들이 더 맛있는 돈가스를 먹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 수고와 노력을 좀 더 기다리 기울여서라도 나는 내 고객들에게 더 맛있는 음식을 제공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과도 같습니다.
내가 그대로 있으면 내 삶을 편하게 하려고 나만 잘 살려고 한다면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않아서 그대로 있는 것과 같은 삶이 되어요. 하지만 내가 조금 더 수고하더라도, 내가 조금 더 고생하더라도 그 한 알의 밀알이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내 것들을 조금 내려놓았을 때 하나님 나라의 열매들이 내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할 때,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법칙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이 나를 따른다라는 삶이 바로 그 한 알의 밀이 죽어서 많은 열매를 맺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을 따라가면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하나님과 함께 있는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 여기시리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그 방법대로 살 때, 그래서 많은 열매들을 맺으며 살 때 하나님이 우리를 귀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세상 그 누가 나를 평가하고 나를 뭐라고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나를 귀히 여기시는 삶, 그 삶이 하나님 나라의 삶인 것입니다. 내가 죽고 내가 조금 희생하더라도 내가 죽었을 때 많은 열매들을 맺는 그 삶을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귀하게 여겨주신다는 것입니다. 필생즉사 사필즉생. 나를 위한 삶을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죽을 각오로 나의 삶을 하나님 나라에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기를 오늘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삶을 가장 먼저 실현하셨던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이제 이번 주에 이십오 일 크리스마스 성탄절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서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죽으시는 그 희생을 감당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한 알의 밀이 돼서 죽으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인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을 베풀어 주시는 많은 열매들을 먼저 그의 삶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따라가야 할 길이 바로 이 한 알의 밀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한 알의 밀의 삶으로 우리가 죽고 많은 열매를 맺을 때 우리 주님이 우리의 삶을 귀하게 여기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그 아기 예수님 생각하시면서 우리 같이 왕이 나셨다 찬양하며 우리 한 주간을 또 결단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합시다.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오신 우리 아기 예수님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거룩한 밤 하늘의 금별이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에게 큰 기쁨의 소식을 전했네. 온 세상 알도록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님 탄생했으니 가장 큰 왕이 나셨다네. 예수는 만왕의 왕, 왕이 나셨다. 우리를 위해 나셨습니다. 이 땅을 구원하실 왕, 만백성들아 기뻐하라. 우리의 왕이 나셨다. 우리 그 주님을 생각하시면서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그의 강한 능력에, 그의 강한 능력의 손길이 병든 자 가난한 자들에게 구원의 소망을 주시네. 그분은 평강의 왕, 왕이 나셨다. 이 땅을 구원하실 왕, 만백성들아 기뻐하라. 우리의 왕이 나셨다. 우리 그 주님을 찬양합시다. 우리 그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갑시다. 온 세상 통치할 메시아, 그 주님 한 분만을 찬양합니다. 그 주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멘. 온 세상, 온 세상 통치할 메시아 주께서 온 우주 다스리니 그 나라 영원하리라. 왕께 경배하세. 왕이 왕이 나셨다. 이 땅을 구원하실 왕, 만백성들아 기뻐하라. 우리의 왕이 나셔 왕이 나셨다. 이 땅을 이 땅을 구원하실 왕, 만백성들아 만백성들아 기뻐하라. 우리의 왕이 나셨다. 이 땅을 구원하실 왕, 이 땅을 구원하실 왕, 만백성들아 만백성들아 기뻐하라. 우리의 우리의 왕이 나셨다. 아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아기 예수님, 우리가 그 주님을 따라서 살아갑시다. 하나를 미리 되어 주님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의 방법대로 한 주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 이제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